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노후의 부부관계 화끈하게 바꾸는 법, 이렇게 잡았습니다. 노후의 부부관계 상당히 중요하죠. 누가 뭐래도 노후에는 부부밖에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부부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 화끈하게 바꿀 것이냐. 밋밋하게 해가지고 괜히 말이죠, 늙어서도 부부간에 갈등이 있다고 하는 것은 사실 슬픈 일이죠. 부부관계를 화끈하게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그런 얘기를 했죠. 손흥민 선수의 유명한 어록인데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노후에 있어서 특히 가족이 중요하고 특히 노후에 있어서는 부부가 중요하죠. 그래서 노후의 부부관계를 어떻게 정립할 것이냐 하는 것은 우리가 좀 더 생각을 깊이 해서 확실하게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후의 부부관계 보면요, 되게 밋밋하고 티격태격하고 다 늙어서도 서로 싸우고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 있죠. 그러면 노후의 부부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수많은 논리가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원칙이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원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거 다 기억할 수도 없고 다 실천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머리를 짜내가지고 궁리궁리해서 딱 네 글자로 만들어냈습니다. 그 네 글자가 뭐냐면 주말농장입니다. 주말농장. 우리가 주말농장을 떠올려 보세요. 주말농장에 부부가 가면은 어떻습니까? 여유로워지죠? 주말농장에 가서 싸우는 부부는 없지 않습니까? 여유롭고 좀 더 서로 간에 일을 도와주려고 하고 음식을 만들어도 남자가 만들죠. 그래서 이게 알콩달콩하게 주말농장을 가꾸게 되는데 그것을 머리에 떠올려서도 좋고 어쨌거나 주말농장 이 네 글자만 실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하나씩 풀어나가겠습니다. 주말농장의 주는 뭐냐? 주방을 장악하라. 이건 남자한테 권하는 겁니다. 노후의 권력은 주방에서 나온다는 유명한 말이 있죠. 노후의 권력은 주방에서 나온다. 이 얘기는 뭐냐? 주방을 장악하는 사람이 그 집안의 권력을 장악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의 경우, 남편의 경우 주방을 장악하시기 바랍니다. 주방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리를 하셔야 됩니다. 설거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방 일을 함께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방을 장악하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주말 농장의 두 번째 말은 뭐냐? 말투를 바꿔라. 우리 부부관계가 밋밋하거나 또는 싸늘하거나 또는 티격태격하는 이유를 가만히 점검해 보면요, 말투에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무슨 얘기하면요, 살갑게 받아들이고 부드럽게 얘기해주면 좋은데 그건 그게 아니고 말이죠, 왜 그렇게 해서 꼭 타박하듯이 얘기하니까 거기서부터 감정이 상하고, 감정이 상하다 보니까 상대방도 좋은 말투가 나올 수가 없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썰렁해지는 겁니다. 말투를 확실하게 바꾸세요. 나이가 들면은 이제 부부관계가 옛날에 연애할 때 알콩달콩했던 말투가 사라지고 그야말로 부부 말투, 연애 말투에서 부부 말투로 변하죠. 이것을 완전히 바꾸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투를 좀 더 상냥하게 하면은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그래서 말투를 바꿔라 이런 얘기죠. 주말농, 농은 뭐냐? 농담을 자주 하자. 농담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농담을 던지기도 하고, 다시 말해서 유머러스 해지자는 거죠. 그리고 잘 웃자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농담을 하라. 잘 웃자. 유머러스 해라. 이런 얘기죠. 텔레비전 보면은 부부관계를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꽤 있는데, 그 중에 보면은 개그맨들 부부가 재밌게 살죠. 물론 개그맨들이니까 모든 것이 어떻게 좀 심하다 할 정도로 장난을 많이 하고 농담하고 유머러스 하죠. 그래서 개그맨 부부가 이혼율이 낮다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농담 자주 던지고 농담으로 받아들이고 유머러스하고 잘 웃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주말농장, 장은 뭐냐? 장점을 봐라. 단점을 보지 말고. 그런데 우리는 대개 보면요, 부부관계에 있어서 단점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점을 가지고 자꾸만 따지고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점을 보라는 거죠. 장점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제가 어느 결혼식장에 갔더니 주례 선 분이 그런 주례사를 얘기하더라고요. 두 부부 간에 장점이 없는 사람이 없고 단점이 없는 사람이 없는데, 상대방의 단점이 발견되면 바로 그 단점 때문에 내가 필요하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상대방의 단점이 보일 때는 그 단점은 내 장점으로 채워줘야 된다. 내가 채워줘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장점에 주목하고 단점은 잊어버리거나 단점은 말이죠, 거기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자, 어떻습니까? 주말농장. 이 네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한 번쯤 말이죠, 돌이켜보죠. 내가 지금 이 주말농장 네 가지 중에서 어떤 것에 해당되는지를 보시고 고칠 것은 화끈하게 고치신다면은 노후의 부부관계가 화끈하게 바뀔 것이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세요.